투데이 주요 뉴스입니다. 2024 파리올림픽에 출전한 광주 전남 선수들의 활약으로 고향도 들썩이고 있습니다. 연일 폭염이 지속되면서 전남에서도 온열질환과 가축 폐사가 늘어나는 등 피해가 커지고 있습니다. 지역 소멸 위기, 정확한 진단을 통한 맞춤형 정책으로 성과를 내고 있는 일본의 작은 마을 사례를 살펴봤습니다. 정부의 신규 댐 건설 후보지 14곳 중 전남에서는 3곳이 포함된 가운데 반발도 만만치 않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포MBC 뉴스투데이입니다. 오늘 첫 소식입니다. 전남에 내려졌던 호우특보는 밤사이 모두 해제된 가운데 이틀 동안 무안 운남 145mm, 목포 54.8mm 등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전남 소방본부에 따르면 어제부터 이틀 동안 목포와 광양, 곡성 등에서 지하주차장에 물이 차거나 주택에 빗물이 새는 등 호우 피해 신고 7건이 접수됐으며 무안에서는 수도시설에 낙뢰가 떨어져 30여 가구에서 1시간가량 수돗물 공급이 끊기기도 했습니다. 기상청은 오늘 전남에 5에서 60mm의 비가 더 내리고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30에서 50mm의 매우 강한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2024 파리올림픽에 출전한 우리나라 선수들의 메달 소식에 밤잠을 설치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 중 광주 전남 선수들의 활약은 단연 돋보입니다. 김영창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국 여자 복싱의 간판 임애지가 위풍당당한 모습으로 링 위에 오르자 고향 화순군이 들썩입니다.
금메달은 잘한다 잘한다.
임 선수의 부모와 코치진, 지역민 등 150명이 한자리에 모여 열띤 응원전을 펼쳤지만 결과는 2대3, 아쉬운 판정패.
임애지 잘 싸웠어요. 괜찮습니다.
비록 결승전 진출은 좌절됐지만 부모는 고생했던 딸을 생각하며 눈시울을 붉힙니다.
졌지만 예지한테는 우리한테는 다 이긴 경기 같아요. 정말 너무 화끈하게 잘한 것 같아요.
올림픽에서 광주 전남 지역 출신 선수들의 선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순천시청 소속의 남수현 선수는 여자 양궁 단체전 금메달과 개인전 은메달을 따냈고,
긴장이 많이 됐는데 그래도 저희 간절히 열심히 준비를 잘 했어서 언니들만 믿고 쏘자라는 생각으로 열심히 임했던 것 같습니다.
화순군청 소속으로 올림픽 배드민턴 혼합복식에 출전한 정나은 선수는 값진 은메달을 획득했습니다.
전남도청 소속 최세빈 선수도 한국 펜싱 첫 여자 사브르 올림픽 단체전에서 은메달을 확보했습니다. 이들의 활약에 지역의 올림픽 꿈나무들의 꿈도 커지고 있습니다.
저도 꿈이 이제 올림픽 나가서 좋은 성적을 내는 게 꿈인데 오늘 보고서 좀 더 그 마음에 확신을 가지게 된 것 같습니다.
파리올림픽 폐막까지 일주일 정도 남은 가운데 광주 전남 선수들의 메달 사냥은 계속됩니다. 근대 5종에 출전한 광주시청 소속 전웅태와 전남도청 서청아는 오는 8일부터 금빛 레이스에 들어갑니다. MBC 뉴스 김영창입니다.
연일 폭염이 계속되면서 전남에서도 온열질환과 가축 폐사가 늘어나는 등 피해가 커지고 있습니다. 전남에서는 폭염특보가 시작된 지난 6월 11일부터 지난 4일까지 열사병과 열탈진 등의 증상을 보인 온열 질환자가 200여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영암과 나주 등 도내 농가 70여 곳에서는 닭과 오리, 돼지 등 6만 1000여 마리가 더위에 폐사해 5억 7천만 원 넘는 재산 피해가 나는 등 가축 폐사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김영록 전남지사는 어제 재난종합상황실에서 여름철 폭염 대비 대처 상황 점검회의를 열고 도시군 간 협업체계 강화 등 철저한 대응을 강조했습니다. 또 온열질환 예방을 위해 사전 지도관리를 통해 사망 등 인명피해를 최소화하고 폭염 피해를 입은 도민을 위해 실질적 지원에 적극 나서달라고 주문했습니다. 대기업 유치 같은 이뤄내기 어려운 목표 대신 정확한 진단을 통한 맞춤형 정책으로 지역 소멸 위기를 극복하는 곳이 있습니다. 도시재생 선도사업 10년을 진단하는 기획보도 목원동 로그. 오늘은 지금이 딱 좋다라는 슬로건으로 인구를 조금씩 늘리고 있는 일본의 작은 마을 사례를 허연주 앵커가 취재했습니다.
일본 기후현의 토미카 마을, 5,800여 명이 모여 사는 작은 농촌입니다. 이곳의 슬로건은 저스트 토미카, 딱 좋은 마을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何もかも自分たちの町で賄う必要はないとは思ってるんですね。無理せずに、ちょうどいい町を目指すというのが我々の方針としてやってきています。
지역 소멸 위기에 처한 토미카 마을은 대기업 유치 같은 장밋빛 전망보다는 실현 가능한 정책을 택했습니다. 바로 육아와 교육이었습니다. 작은 규모의 기초자치단체지만 담당 부서인 어린이과를 신설해서 지원에 나섰습니다. 자녀가 태어나서 성인이 될 때까지 단계별로 맞춤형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高校2年生と中学3年生と小学6年生の女の子がいます。
今一番嬉しいのは医療費が高校生まで無料っていうところで。
마을 전체가 함께 아이를 키운다며 건물도 신축 대신 증축을 택하는 등 조그만 예산이라도 아껴 우수교사 영입 같은 학교 경쟁력을 키우는 데 힘을 쏟고 있습니다. 토미카 마을의 보육원인데요. 최근 아이들이 늘면서 교실을 늘리고 있습니다. 교육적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새로 짓기보다는 증축을 선택했습니다. 아이들이 맘껏 뛰놀 수 있도록 넓은 공간에 단독주택 주거단지를 상대적으로 저렴하게 공급해서 가족 단위 젊은 이주민을 막고 있습니다.
その子どもたちが大きく育って、小さい町なので必ず、どこかに出て行ってしまう可能性はあるんですけども、また戻ってきていただくっていうような施策を取るために。
여기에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한 뒤 새로운 정책을 만들거나 보완하면서 토미카 마을에는 해마다 이주 인구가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MBC 뉴스 허연주입니다.
최근 환경부가 가뭄과 홍수 예방 목적으로 신규 댐을 건설하기로 했죠. 댐 건설 후보지 14곳 가운데 전남에서는 3곳이 포함됐는데 환경단체와 지역 반발이 만만치 않습니다. 보도에 김단비 기자입니다.
기상관측 이래 200일이 넘는 가장 긴 가뭄과 200년 만에 한 번 내릴 법한 폭우를 3년 사이 모두 겪은 전남 지역. 이처럼 점점 극한으로 치닫는 가뭄과 호우에 대응하기 위해 정부는 기후 대응댐을 카드로 꺼내들었습니다. 전남 화순에 신규 댐을 만들고 홍수 조절용으로 순천과 강진의 기존 저수지를 확대하는 등 기후 대응댐 후보지 14곳을 발표했습니다. 댐이 건설되면 홍수 방어 능력을 확보하게 되고 연간 2.5억 톤의 물을 공급할 수 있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하지만 지역 환경단체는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신규 댐 개발 과정에서 환경 파괴를 우려하거나 대안을 제시하는 내용이 빠져 있다는 겁니다. 또 최근 홍수 피해는 제방 관리 부실 등이 원인이었는데 마치 댐을 짓지 않아 피해가 발생된 것처럼 설명하고 있다며 비판했습니다.
추가적인 댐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기존의 노후화된 댐을 재정비, 그리고 하천의 여러 시설물들에 의해서 유속이라든지 유량이라든지 감당할 수 없는 문제.
기후 대응댐을 놓고 지자체의 의견도 엇갈리고 있습니다. 전남도와 순천시는 환영의 입장을 밝혔지만 주민들의 반발이 나오고 있는 화순군은 우려의 목소리를 내놨습니다.
환경부가 국가적으로 나섰는데 저희들은 찬성하고 적극적으로 협조를 하겠습니다.
발표하고 나니까 우리 구민들 생각할 때는 우리 군이 신청했냐 안 했다 하니까 이건 말이 안 된다. 지금 벌써 반대 기류가 있어요.
지자체장과 면담을 가진 환경부 장관은 이르면 이달부터 주민 설명회를 열고 의견 수렴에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주민들 또 주민들을 대표하시는 우리 시장 군수님들 반대하시는데 사업이 잘 되기가 어렵겠죠. 충분히 알고 있고요.
환경부는 올해 연말쯤 신규 댐 후보지를 최종 확정하고 하천유역 수자원 관리 계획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MBC 뉴스 김단비입니다.
목포시는 목포역을 서남권 대표 랜드마크이자 복합문화공간으로 조성하기 위해 국토교통부 한국철도공단과 협력을 강화합니다. 목포역 대개조 사업을 위해 한국철도공사는 설계 공모 당선업체와 실시계약 체결을 앞두고 있으며 15개월간 실시 설계를 거쳐 오는 2026년부터 2028년까지 공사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목포시는 이외에도 오는 2025년 광주 송정에서 무안공항, 목포를 잇는 호남고속철도 2단계 사업과 남해안철도망 개통을 준비하는 한편 목포역 일대 난개발을 방지하고 합리적 개발을 위한 역세권 개발 기본계획 용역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전라남도는 내일까지 가루쌀 농작물 재해보험 추가 신청을 받습니다. 올해 전남도 가루쌀 재배 면적은 3,200헥타르로 전국 재배 면적의 38%를 차지하는 가운데 전라남도는 농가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농작물 재해보험료의 90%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지역 하늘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가끔 구름만 많겠습니다. 다만 오전에는 안개가 끼는 곳이 많겠는데요. 안개가 낀 지역은 가시거리가 1km 미만으로 짧겠습니다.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오늘 오전부터 저녁까지 내륙을 중심으로 소나기가 지나겠는데요. 양은 5에서 40, 많은 곳은 60mm 이상이 되겠습니다. 시간당 30에서 50mm로 짧은 시간에 강한 소나기가 내리는 곳도 있겠으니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밤사이 너무 더워서 밤잠 설친 분들 많으실 텐데요. 아침인 지금 우리 지역 27도를 보이며 어제 아침보다 3도가량 높아 후텁지근합니다. 오늘 한낮 최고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게 34도를 보이며 폭염이 계속되겠습니다. 최고 체감온도는 이보다 더 높을 수 있으니 온열 질환에 걸리지 않도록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오늘 날씨입니다. 목포는 대체로 맑겠고 그 밖의 지역도 가끔 구름만 많은 가운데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낮 기온은 목포와 함평 34도로 무덥겠습니다. 전남 남해안 지역 구름 많겠습니다. 한낮 최고 기온은 해남과 강진 34도입니다. 흑산도 홍도와 최서남단 가거도의 낮 기온은 33도가 되겠습니다. 전해상 대체로 맑겠고 물결 잔잔하겠습니다. 다음 만조 시간은 오후 3시 30분입니다. 당분간 구름 많은 하늘이 이어지며 더위도 계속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목포MBC 뉴스투데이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216시간 한돈 숙성육을 특허받은 청결 연탄에 맛있게 구워주는 국탄. 정성을 다한 전라도 상차림에 맛깔나는 사이드 메뉴까지. 찾아주시는 소중한 시간을 맛으로 담아내는 진심을 굽다 국탄. 특별한 가구를 찾는다면 스타일, 가격, 당신까지 시크해지는 에몬스 가구 대형 전문 매장. 다양한 브랜드 가구와 흙 돌침대까지. 오룡시장 2층 남학가구 백화점. 247-9100번.
인사돌? 좀 이른가 싶었는데 역시 인사돌 하길 잘했어요.
인사돌 좋아요. 잇몸 속부터 꽉 잡는 느낌?
좋아요. 잇몸이 편안하니까 선택을 잘했죠.
인사돌 스위스 품목허가 획득.
역시 인사돌이죠.